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누구나 필수로 챙겨야 하는 영양제 오메가쓰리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오메가쓰리. 여러분들께서는 오메가쓰리에 대해 잘 알고 계시나요? 오메가쓰리를 잘 알려면 우리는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포화지방산은 우리 몸의 나쁜 지방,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은 우리 몸의 착한 지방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착한 지방이라 불리는 불포화지방산에는 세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이 세 가지 중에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입니다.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는 체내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없기 때문에 음식으로 따로 섭취해줘야 하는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두 지방산 모두 체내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오메가쓰리는 염증과 혈액 응고를 억제하고 오메가식스는 균을 제거해주거나 피를 굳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느 하나가 빠져서는 안 되지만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는 무조건적인 섭취보단 서로의 작용을 위해서 건강한 비율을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건강한 체내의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의 비율은 일 대 사 정도인데요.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이 비율이 깨지면서 적게는 일 대 십오, 많게는 백이까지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메가식스 비율이 늘어나면서 오메가쓰리가 부족하게 될 경우엔 체내 염증이 생기는 원인이 되고 심혈관 질환, 암, 자가면역 질환과 치매 유병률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비율을 위해서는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가 됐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오메가쓰리가 시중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잘못 먹으면 독이 되는 오메가쓰리, 그럼에도 유행처럼 변화하고 있는 제품도 오메가쓰리입니다. 어떤 게 좋은지 구분할 수 없는 일반 오메가쓰리와 디에이치에이의 함유가 높은 식물성 오메가, 일반 식품이면서 건강식품인 척하는 크릴오일, 그리고 요즘 화두되고 있는 값이 비싸면서 함량이 정확히 기재되지 않은 알티지 오메가까지. 이렇게 많은 종류의 오메가쓰리 제품 중에서 좋은 걸 고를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겠죠? 가지고 계신 오메가쓰리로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불투명 용기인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표기가 따로 되면서 이 대 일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지, 그 합이 천 이상인지, 비타민 E가 들어있는지, 그리고 안전성이 검증됐는지. 유니시티의 특허받은 제노미슈티컬 기술이 들어간 오메가 라이프 쓰리 리졸브에는 이 여섯 가지의 조건이 모두 충족합니다. 그렇다면 유니시티 오메가는 얼마나 어떻게 좋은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오메가 리졸브에는 다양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고함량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들어있고요. 혈중 중성지질 개선과 혈행 개선, 그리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있어 오메가쓰리를 좀 더 신선하게 보관해주고 항산화 작용과 세포를 보호하는 작용을 합니다. 오메가 리졸브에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천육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어 기존 오메가쓰리보다 염증 케어에 열 배 정도 차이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식약처에 따르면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합이 클수록 효능 효과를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성분 모두 혈중지방 감소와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지만 디에이치에이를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중성지방 개선에는 이피에이가 더 효과적이니 반드시 오메가쓰리를 확인하실 땐 이피에이가 디에이치에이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야 합니다. 오메가 리졸브 두 번째 중요 포인트는요, 각종 기관의 인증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성분 파괴 없이 안전하게 추출한 저온초임계 추출 공법을 사용했고 중금속, 환경호르몬, 산패도 등 여러 테스트를 하여 등급을 받는 아이에프오에스 기관에서 최고 등급인 파이브 스타를 획득했으며 원료의 안전성과 품질을 동시에 보장하는 지오이디 인증까지, 또한 피디알에 등재되어 있는 오메가쓰리가 바로 유니시티 제품이라는 점. 이렇게 장점이 많은 오메가 리졸브 또 있습니다. 바로 항염작용에 특화되어 있는 윈터그린 오일인데요. 이 원료는 허브향을 내기 때문에 오메가쓰리 특유의 비린 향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염증의 끝판왕인 유니시티 오메가쓰리 리졸브. 섭취 대상을 제가 나열을 해놨지만 눈부터 관절까지 오메가쓰리는 남녀노소 누구나 반드시 먹어야 되는 필수 영양제입니다. 아직도 어떤 오메가쓰리가 좋은지 모르시겠나요? 깨끗하고 안전한 유니시티 오메가쓰리 리졸브로 내 평생 건강을 관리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장정기 그룹에서는 매일매일 보다 더 자세한 사업 설명회와 체험 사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시간적, 경제적으로 더 나은 내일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